진짜 무서운 건 살인마일까요? 아니면 그를 끝내 이해해버리는 우리의 마음일까요? 오늘 이야기할 작품은 추적극의 탈을 쓴 심리 해부서 드라마 사마귀, 살인자의 외출입니다. 이 드라마는 시작부터 말합니다. 이건 범인을 찾는 이야기가 아니라 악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끝까지 보게 만드는 이야기라고. 이야기의 중심에는 연쇄살인범을 쫓는 형사와 과거의 살인이 현재로 되살아나는 사건이 있습니다. 이미 끝났다고 믿었던 범죄, 이미 사라졌다고 생각했던 살인자. 하지만 사마귀라는 이름의 악은 조용히, 아주 집요하게 다시 기어나옵니다. 이 드라마가 무서운 이유는 살인의 방식이 아니라 살인자의 시선을 너무 가까이 들여다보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그는 괴물이기 이전에 누군가의 아들이었고, 누군가의 이웃이었으며, 한때는 평범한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마귀, 살인자의 외출은 속도감 있는 추리보다 심리적 압박을 선택합니다. 형사는 사건을 쫓지만 동시에 스스로에게 질문하게 됩니다. 나는 저 인간과 얼마나 다른가? 단서 하나, 말 한마디, 그리고 침묵 사이에서 선과 악의 경계는 계속 흐려집니다. 이 드라마는 범죄를 미화하지 않습니다. 대신 아주 잔인하게 원인을 보여줍니다. 폭력, 방임, 외면, 그리고 아무도 책임지지 않았던 시간대. 그 모든 것이 모여 사마귀를 만들었다는 사실이 가장 소름 돋는 지점이죠. 연기 역시 이 작품의 핵심입니다. 살인자를 연기하는 배우는 과장하지 않습니다. 차분하고 조용하고 그래서 더 섬뜩합니다. 형사 캐릭터 또한 영웅이 아닙니다. 두려워하고 흔들리고 때로는 판단을 그르칩니다. 그래서 이 추적은 더 현실처럼 느껴집니다. 사마귀, 살인자의 외출은 보고 나면 속이 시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음 한구석이 계속 불편합니다. 악은 멀리 있지 않고 어쩌면 우리가 외면한 자리에서 천천히 자라고 있었던 건 아닐까. 단순한 범죄 스릴러를 기대했다면 의외로 무거울 수 있고, 인간의 어두운 내면을 끝까지 마주할 준비가 됐다면 분명 오래 기억에 남을 작품입니다. 드라마 사마귀, 살인자의 외출. 지금 넷플릭스에서 감상해보세요.